네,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입니다. 네, 중국 디엘씨 기념 중국 경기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잠시만요. 좀 설정 좀 하고요. 이게 드래그 버그가 있어가지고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란색의 오딘을 선택한 노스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네, 여와를 예, 가져와 봤습니다. 아, 여와 같은 경우에는요, 음, 약간 좀 기병 특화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기병한테 좀 특, 그 특화 보너스가 있는데요. 볼까요? 네, 이 보시면요, 아, 신의 축복으로는 창조자의 후원. 이게 뭐냐면은 일꾼의 그 가격과 여기 보시면은 건물의 체력을 증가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 축복이, 그러니까 신의 은총이 이제 일정 쌓이면은 이게 한 번씩 이게 채워지거든요. 채워질 때마다 이제 예, 가격이 감소하고 체력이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호위지대라고 해가지고 은총 모으는 그 범위가 아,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건물을 지으면 자동으로 이제 건물이 건설됩니다. 일꾼이 없어도 건물이 자동 건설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병 체력이 십 퍼센트 증가하는 예, 유닛 보너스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이 저는 이제 이 세 가지의 그 주신 중에서 이 여와가 가장 그래도 초보자가 하기에는 좀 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이 현여가 이제 일단, 일단은 자동으로 이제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서 집을 좀 빨리빨리 올릴 수가 있고요. 인프라를 좀 빨리빨리 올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어, 그 아까 신의 축복으로 그 가격이 좀 줄어드는, 예, 그것도 굉장히 좀 보너스가 좋고요. 예, 그래서 이제 조금 거기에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아, 이제 여와 말고 어, 뭐 복희나 신농인, 신농도 이제, 이제 복희와 신농에서 이제 신농이 어, 또 공짜로 이제 로테이션마다 신화 유닛을 주는 그런 축복이 있어서 어, 신농도 굉장히 좀 좋긴 한데, 저는 왠지 모르게 일단은 여와가 조금 편하더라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 Extended Edition과 마찬가지로 주신은 똑같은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어, 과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신화 유닛 자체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뭐 거의 뭐 신규 종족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전부 바뀌었고요. 뭐 은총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자원 수급 방식도 Extended Edition이랑 굉장히 좀 다르기 때문에 네, 뭐 거의 새로운 진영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뭐 듣기로는 이제 그 Extended Edition 때 용의 이야기 나왔을 때만 해도 이 중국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좀 부정적인 좀 인식이 좀 많더라고요. 뭐 모드, 모드 수준도 안 되는 굉장히 좀 조악한 뭐 밸런스와 구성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 당시 리-, Extended Edition에 중국 했을 때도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어디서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중국 그 자체로 예, 좀 문제를 삼은 것인지는 몰라도 저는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그 당시 좀 여론이 굉장히 좀 십창나 있더라고요. 네. 뭐 어쨌든 네, 이번에 리톨드에서 새로 네, 재탄생한 중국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간단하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 이야기 드리지만 중국을 좀 플레이를 해보면요, 약간 이집트를 좀 많이 닮았습니다. 거기에다가 약간 노스를 좀 끼얹은 이런 과보가 이제 드워프 같은 그런 역할을 해서 이집트와 노스를 좀 섞었는데 약간 일단 본체는 일단 이집트랑 좀 굉장히 비슷하다. 예, 삼 시대 이제 기병 유닛이 나오고 전반적인 유닛 구성은 보병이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이집트와 보병 구성도 똑같습니다. 뭐 예, 예를 들어서 뭐 기병, 궁병 카운터, 기병 카운터, 예, 뭐 보병, 예, 무상성 보병 유닛도 있고요. 네, 그래서 어, 뭐 그렇다는 거. 이집트랑 좀 비슷하다는 거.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집트는 좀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게 약간 그 금을 좀 중시하는 진영이잖아요. 근데 이 중국은 뭐 그런 거 없이 예, 그냥 일반적으로 따라가되, 어, 약간 좀 추가적인 이런 좀 과보라든지, 네, 그런 구성이 있다는 거. 네, 좀 약간 좀 편리한 이집트라고 좀 생각이 되어지네요. 여와 같은 경우에는요, 이 과보 영웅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영웅인데 얘는 이제 그 손 보시면은 핸딩지도 아니고 이거 예, 상치도 아니고 일단은 주먹에 반짝반짝 빛납니다. 회관 쪽으로 가나요? 네. 회관을 하나 더 짓기 위해서 과보 하나를 그냥 보내버리네요. 음. 자, 그리고 아, 좀 대놓고 여기다가 집을 지어놨군요. 네, 멀티를 못 가져갈게 어, 좀 일단 시야 확보를 하기 위한 차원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군기가 일단 와가지고 일꾼 견제를 한번 해봤는데 지금 발키리가 와가지고 또 견제를 하죠. 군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날아다니면서 내려와서 공격을 할 수 있는 신화 유닛인데 표정 자체는 굉장히 용맹한데 뭔가 좀 굉장히 이질적이긴 하네요. 네. 음. 어, 이 반짝이는 건 뭐지? 네.
어, 이 반짝거리는 거 뭔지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여와의 첫 번째 신의 힘은 어, 지점토 농부거든요. 네. 농부를 이렇게 조금 보충할 수 있는데 시대업 할 때마다 숫자가 좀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호투의 성벽인가요? 예. 흑벽을 지금 쌓았죠. 예, 호투의 흑벽을 좀 자주 애용을 하더라고요. 공짜로 이제 이렇게 벽을 치는데요. 이게 이제 자동문입니다. 나가면은 자동으로 내려가요. 네, 이렇게 수비하는 형태로 네, 가져가네요. 근데 이게 무한은 아니더라고요. 네, 어느 순간 되면 없어지더라고. 자, 그리고 군기가 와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짤짤이 치고 있는데, 오, 지금, 예, 농부 한 마리 잡았어요. 좋은데요? 농부 좀 짜증 나겠는데? 음. 그리고 지금 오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신의 힘인 위대한 유산, 위대한 사냥을 안 썼네요. 네. 자, 그리고 발키리가 왔는데요. 야, 일단 중앙 쪽을 좀 빠르게 먹었고, 자, 헤르시르와 광전사. 네. 중국에서는 이제 이 개척병이, 이제 개척병이라고 하는 게 조금 웃기긴 한데, 어쨌든 저 개척병이 영웅이고요. 신한이 상대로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흑벽이 쳐져 있기 때문에 이거 뚫을 때까지, 예, 못 들어가요. 음, 흑벽을 의외로 많이 쓰네요. 네, 이전 경기에서도 흑벽을 쓰는 모습을 좀 봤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흑벽을 쓰네요. 아, 그리고 코뿔소를 잡아버린 클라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이제 미리 잡아놔서 고기를 좀 썩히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미솔로지 고기도 썩습니다. 에이지 시리즈에서 고기가 안 썩는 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밖에 없죠? 네. 일단은 빨리 잡아서 그냥 최대한 고기를 썩혀서 썩은 고기나 처먹어라 뭐 이, 이 소리인 것 같아요. 군기가 와서 집을 부시고 있고요. 자, 구망이네요. 예. 구망을 지금, 이거 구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화 유닛으로 돌이라는 십사 기 신화 유닛을 뽑거든요. 그 돌진기가 거의 볼링공 수준이라 가지고, 네, 이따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따 한번 보시죠. 정말 말도 안 되게 <laughs> 예, 유닛을 날려버리는, 아, 그런 유닛인데, 다음 패치 때 분명히 너프를 받을 일 순위 유닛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발키리와 자, 습격기병 일단 한번 일 분 견제를 하러 오고 있죠. 자, 일단은 개척병이 일 점 사로 발키리 좀 잡아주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일부 자, 농부의 피해가 조금 있습니다.
두 마리까지 잡았고요. 아, 근데 두 마리 잡은 것 치고는 성과가 별로 없는데요? 예, 예. 자, 일단 타워를 깔아놔서 예, 피해를 좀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군기 한 마리가 오지게 돌아다니면서 정찰하고 있고, 애초에 못 먹을 사냥감이라고 생각했는지 예, 그냥 다 죽여버려서 고기를 썩히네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기린을 잡고 있는 네, 오딘이고요. 자, 헤르시를 뽑고 있고, 음, 아직까지는 뭐 벌써 이제 여와가 삼 시대거든요. 군사가 없는 대신에 지금 삼 시대예요. 자, 도올이 떴죠? 예. 이름과 참 안 어울리는 야수인데, 예, 볼링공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볼링공처럼 유닛들을 스트라이크를 치거든요. 일단 보겠습니다. 야, 이거 군기 한 마리 가지고 이렇게 견제를 한다고? 네, 너무 좋은데요? 견제력이 굉장히 좋네요, 이 선수. 이걸 한번 가봤습니다만 뭐 영양가가 없고요. 예, 뒤쪽에 원숭이들 다 잡아놨어요. 와, 원숭이 시체들이 손오공이 보면 울고 갈, 예, 그런 참상이네요. 아직까지는 크게 싸움이 없는 상태에서 경기 시간 십 분째 흘러갔고요. 중국은 지금 벌써 사 시대를 찍어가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빠른데요? 벌써 사 시대 찍고 있어요. 아, 이제 지금 노스는 삼 시대 찍고 있는데, 아, 이게 한 시대가 지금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요, 이 지금 무지개 빛깔로 지금 뜨고 있는데, 요게 이제 여와의 특성입니다. 일꾼이 굳이 가지 않아도 건물 건설이 자동으로 된다. 예, 굉장히 좋죠. 그냥 찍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아, 여기다 성체를 또 박아놨고요. 아올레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이제 기병이 믹돌려사처럼 나오고요. 네. 어, 완전 초롱성을 만드는데요, 여기. 시장 하나 지어놨고요. 음, 삼, 사 시대 이후에 싸우려고 하는가요? 일단은 십 분 이내로 뭐 큰 싸움은 없었습니다. 네, 조금 애매하죠. 예. 자, 그리고 언덕 성체, 예, 성체 짓고 있고요. 역시. 자, 스카디 업그레이드를 했군요. 네, 스카디를 선택해서 프로스트 자이언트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아, 여와는 벌써 사 시대 업그레이드가 거의 됐습니다. 거의.
자, 사시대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지금 저녁이 됐거든요. 아, 여기다가 지금 사시대 신의 힘을 썼군요. 근데 조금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이게 지금 사시대 불타는 초원이거든요. 약간 유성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유성보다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주작이랑 네, 지금 도울이 가고 있는데요. 이거 설마 호랑이 기병만 뽑으려고 하나? 일단 김기병 나왔고요. 성체 올라가고 있습니다. 롱하우스 올라가고 있고요. 프로스트 자이언트 대기 중. 자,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예, 농사를 짓네요. 농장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지금 자동으로 그냥 올라갑니다. 일꾼이 굳이 가지 않아도 자동으로 지어져요. 예. 어, 너무 좋아. 아름답네요. 네. 하늘에서 돌이 떨어진다면 예, 이런 특성을 가지고 굉장히 좋죠. 자, 습격 기병이 자, 일단 돌아서 일단 우회해서 제 일꾼 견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막아주러 와야죠. 돌 이거 자동 이거 안 껐네요. 예, 안 끄면은 지멋대로 이제 가는 터라 끄고 수동으로 쓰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네, 호랑이 기병도 있고요. 호랑이 기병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은 그, 아, 이게 뭐죠? 어? 이거 뭐죠? 잠깐만, 일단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특성인가요? 잠시만요. 이건 특성이었나? 어, 저것도 잘 모르겠네요. 저 안 써봐가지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저도 플레이를 지금 계속 배워나가고 있는 터라 그 기능이 뭔지는 좀, 예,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뭐 습격기병의 지금 견제는 일단 잘 막아준 상태이고, 네, 지금 사실상 올라가가지고 이 지금 호랑이 기병 위주로 좀 경기 좀 풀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군요. 이정의 스킬인가 보군요. 네, 이것도 영웅입니다. 사시대 영웅인데, 아, 일단 한번 들어갑니다. 주작 두 마리에다가, 주작 두 마리가 이게 불빛 회오리를 쓰거든요. 한번 보죠. 아, 근데 지금 얼리기, 와, 씨, 주작 두 방에 지금 죽은 거 봤습니까? 아, 경기가 종료되면서, 예, 이렇게 해서 여와의 승리로 경기 됐습니다. 아, 이게 사시대업을 하니까 이제 좀 게임이 좀 심심하게 끝나네요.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